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위기의 순간에 여러분들의 마지막 그 무기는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은 내가 제가 여러분들한테 물어보고 싶어요. 여러분 각자 대답을 해보세요. 만약에 목사님 저 대답할 수 있습니다 하는 친구도 앞으로 나와주세요. 여러분들 진짜 부모님 힘도 안 되고 이젠 부모님도 안 되는 문제야. 나도 안 되고 부모님도 안 되고 뭐 어떻게 보면은 의학 기술도 아예 안 되는 그 순간에 여러분 정말 그 위기의 순간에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최대의 무기는 무엇입니까? 자, 무기 갖고 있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자, 무기 가지고 있는 친구. 아, 우리 세연 스텝, 어, 나오세요, 나오세요. 오늘 복귀했는데 박수로 모십시다. 박수로. 아, 아, 무기가 있어요? 제 옆에 주머니에서 꺼내는 거 아니죠 지금? <laughs> 자, 친구 마이크 좀 하나 빌려주세요. 마이크 좀 빌려주세요. 자, 오랜만에 왔는데 우리 박수로 한번. 와. 네, 위기의 순간에 세연 자매님은 진짜 위기의 순간에 이 무기가 있어요? 무기 뭐, 뭘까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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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는 기도입니다.
기도예요?
네.
아, 자, 박수 박수. <laughs> 자, 이제 자 이제 기도합시다. 자, 우리 결단송 기도합시다. 아, 끝났어요. 아, 설교 끝이에요. 더 할까요? 더 할까요? 아, 끝내라고? 그러니까 너는 일주일 동안 맨날 그 유튜브 보고 지내다가 설교 한 번 안 들으려고 그래. 들어야지. 그래 안 그래? 자, 정답은 기도예요. 기도 맞아요. 자, 다른 친구 있어요? 기도 말고 다른 친구 있나요? 혹시? 혹시 손 들어봐요. 없어요? 자, 오늘 본문을 보면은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은 예레미야가, 예레미야는 실은 진짜 설교자 중에서도 진짜 재미없는 설교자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 여러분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합니다, 이런 설교한 설교자가 아니라 여러분 망할 것입니다. 여러분 망할 거예요. 여러분 곧 있으면 여러분의 가정 망합니다. 여러분 포로로 잡혀갑니다. 여러분 이 설교 듣고 싶어요? 첫 번째 설교 듣고 싶어요? 여러분 첫 번째 설교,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이끌어 가십니다. 이게 첫 번째 설교. 두 번째 설교, 여러분 발버둥 치지 마세요. 이미 망했어요. 하나님한테 항복하세요. 자, 일 번 손 들어보세요. 난 일 번 듣고 싶다. 다 듣기 싫어? 자, 이 번. 이 번. 어, 이, 어, 그런 설교 좋아해? 어, 노래. 하. 근데 예레미야는 설교 자체가 이, 이 설교예요. 여러분, 저는 예레미야 대단하다 생각해요. 백성들이 이 설교를 아예 안 들어요. 듣지를 않아. 근데 하나님은요, 계속 전하래. 이게 예레미야의 어려움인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 이게 인정받고 뭐 사람들이 박수 쳐줘도 하나님 말씀 전하는 게 쉽지 않은데, 여러분 어디에 안, 지금 있냐면 예레미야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한번 읽어보죠. 일 절. 자, 시작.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자, 어디에 갇혀 있다 그래요? 여러분이 그림도 보면 여기가 어디예요? 감옥이죠. 여러분, 감옥에 있어요. 감옥에 있는데 이 시위대 뜰을 목사님이 이제 간단하게 네이버에만 검색해도 이렇게 돼 있어요. 왕실 근위대 뜰에 있는 감금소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영어가 잘못됐네. 미안해요. 자, 여기 어디냐면 여기는 감옥이에요. 감옥. 여러분, 지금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선지자 설교자로서 어디에 있냐면 감옥에 있는데 얼마나 낙심이 되겠어요. 낙심이 되죠. 그리고 앞에 보이는 데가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다 막혀 있는 거예요. 감옥은 다 막혀 있어요. 조그마한 빛도 거의 들어오지 않아요. 막막한 곳이, 여기는 이렇게 좀 나와 있지만 여러분, 막막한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가 임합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말씀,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인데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시면서 야, 내가 너를 감옥에서 내가 이끌어 줄게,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자기에 대해서 그냥 어필을 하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한번 읽어보죠. 시작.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그의 이름을, 여러분 자, 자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필하시는 거예요. 야, 나는 있잖아, 일을 행하는 여호와고 나는 일을 성취하는 사람이다. 지금 예레미야가 듣고 싶은 건 이 얘기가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여러분 이게 중요한 말씀이에요. 자, 한번 이것도 읽어봅시다. 삼 절 우리 싱어팀 같이 크게 읽어주세요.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할렐루야.
네게 보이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목사님이 초두에 여러분들이 위기의 순간에 여러분 마지막 무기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아마 예레미야는 정말 위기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다른 희망을 찾아볼 수가 없는 그 시위대 뜰 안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뜰 안에서 하나님께서 야, 예레미야야, 네가 할 수 있는 마지막 무기가 있다. 너 어떤 것도 할 수 없잖아. 너의 무력으로, 너의 힘으로 감옥을 나올 수도 없고 너의 말로 설득할 수도 없는데, 야, 네가 그 상황에서 네가 할 수 있는 게 하나 있다. 그게 뭐냐면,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볼까요? 부르짖어라. 부르짖어라. 여러분, 부르짖어라. 이거는요, 뭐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지난주에 새 친구들이 두 명 왔는데 그런 얘기 한다, 그런 얘기 들었어요. 새 친구 두 명이 왔는데 이 친구들은 룰렛 돌리진 않았어요. 친구, 어떤 남자 친구 따라 온 두 명이 그런 얘기 했더라고요. 어, 여기 뭐 사이비 같다고. 여기, 여기 중등부가 사이비 같대요. 아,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기도가 살아 있었다는 거지. 할렐루야. 우리 그 기도와 우리 열정이 살아 있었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르짖으라 할 때는 내 마음을, 내 마음이 들어주든 말든 하나님 내가 기도할 테니까 들어주시든 말든 이게 아니라 여러분 간절함이 묻어져 있는 겁니다. 따라해 봅시다. 부르짖어라. 부르짖어라. 부르짖으면 뭐라 그러냐면 내가 응답하겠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제가 근데 실은 예레미야가 부르짖었을 때 응답하겠다고 했는데 하나님의 응답 그 뒤에 있었어요. 그에 대해서 안 꺼냈어요. 이때 당시 바로. 하나님이 응답한다? 그럼 뭘 응답하시는 걸까? 제가요 찾아봤더니 영어로 찾아봤더니 먼저 우리말 성경을 보니까 내게 부르짖어라. 그러면 내가 내게 뭐 한다고요? 뭐 한다고요? 저는 있잖아요. 이게 뭐로 느껴지냐면 이게 하나님께서 기도 제목을 갖고 기도하면 기도에 응답해 주겠다라고도 생각했지만 이거는 실은 예레미야한테는 그 뒤에 일이에요. 응답해 준 건 뒤에 일이에요. 근데 내가 대답하겠고 이게 목사님 뭐가 감동이 되냐면 여러분 우리가 정말 상황이 어려운 가운데 막혀 있는 가운데에서 아무 희망이 없을 때 우리가 주여 부르면 하나님이 대답하겠고 이게 뭐냐면 내가 그 기도 가운데 있다. 야, 공허하냐? 너 기도할 때 공허하냐? 없는 것 같냐? 내가 그 기도 가운데 있다. 너의 기도에 내가 대답하겠다. 하나님이 여러분 너무 공허해요. 새벽 예배 때도 가끔은 막 기도하면은 너무 공허해요. 하나님 정말 어디 계세요? 이런 마음이 드는데 그렇게 기도하는 가운데에 저는 이게 너무 위로가 되는 거예요. 벌써 목사님 막 닭살이 돋아 지금도. 내가 대답하겠다. 내가 네 기도 가운데 있다. 할렐루야. 그래서 call to me and I will answer you 이렇게 되게 하는 거야. 내가 반응하겠다. 얘들아 공허하니? 아니다. 나는 너희들의 기도를 듣고 있다. 너무 놀라워요. 그리고 예레미야에게 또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이, 이게 이제 하나님의 마음인데 하나님의 마음은 여러분 여기 있어요. 자, 이십구 장 십일 절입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너희에게. 저는 이것도 이게 묵상을 해봤더니 대답하겠고를 묵상해서 이제 이십구 절 이거를 보니까 이것도 하나님이 기도하면 바로 환경을 싹 바꿔주겠다는 게 아니라, 와, 하나님이요. 여러분 평안은 그냥 마음이거든요. 마음. 환경을 대하는 마음이거든요. 평안을 주시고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줬다는 거는 미래와 희망은 현실이 바뀌는 건 아니에요.
미래와 희망은 저기 있어. 그러니까 미래와 희망은 저기 있는데 하나님이 이 현실은 지금 어려운데 내가 지금 치비의 뜰에 있는데 어려운 환경에 있는데 미래와 희망은 저기 있어요. 근데 하나님 그 미래와 희망을 가지고 이 현실을 이겨내, 이겨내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마음에 평안을 주셔서. 여러분, 이 어려운 환경에서도 마음에 평안을 주셔가지고 그 현실을 한 걸음 한 걸음씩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는 이게 너무 놀라워요. 하나님이 기도하면 바로 들어주시는 게 아니라 때로는 안 들어주실지라도 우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셔서 그 자리에서 넘어지지 않고 엎드려지지 않게 하고 일어나게 한 다음에 야, 미래와 희망을 가지고 걸어가라. 그래서 상황은 똑같은데 마음에 평안이 있어요. 위기 가운데 웃을 수 있는 여유로움이 생기는 거예요. 저는 그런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중등부도 그런 믿음의 사람 되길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 바벨론 칠십 년, 지금 예레미야가 말씀 받았을 때는 멸망받기 일 년 전이에요. 여러분, <laughs> 예레미야가 전한 말씀이 당신들 바벨론에 칠십 년이 동안 포로 생활을 해야 됩니다. 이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 나의 선한 말을 너에게 성취한다 그랬잖아요. 이게 진짜 언제 성취되냐면 이거 성경적으로 봐야 돼요. 성경적으로 보면은 삼십삼 장 십사 절 십육 절에 보면은 여러분 칠십 년 지난 칠십 년이 차면은 돌아오게 하는데 선한 말을 너에게 성취한다 할 때 이 성취한 건 뭐냐면 선한 말을 성취한 날이 이르리라 그랬죠. 자, 십오 절 읽어보세요. 십오 절이 그 성취 내용이에요. 읽어봅시다. 시작. 아멘. 십육 절 읽어봅시다. 시작. 그날에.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응답해 주는 건 이렇게 현실에서 응답해 줄 수도 있지만 때로는 이게 저기 멀리 있어. 반드시 응답은 되는 줄 믿습니다. 근데 멀리 있어도 하나님이 실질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포로 생활 했어요. 여러분, 포로 생활 했어. 포로 환경이 바뀌지 않았어. 왜냐하면 거기에다 땅을 사라고 막 그랬거든요. 포로 생활 인정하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 상황 가운데에서도 미래와 평안을 보면서 이 현실에서 평안으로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아, 너무 놀라워요, 목사님. 목사님 너무 놀라워요. 그러면서 이십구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여러분 같이 읽어보죠. 시작. 내가 와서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할렐루야. 여러분, 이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기도하세요. 여러분 정말 부르짖어 기도하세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의 눈에서 눈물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다 눈물을 흘렸으면 좋겠어요. 근데 다들 하품하면서 눈물 저 자는 친구들은 뭐예요 지금? 목사님이 열변을 토하고 있는데 지금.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정말 여러분들의 간절함이 묻어나는 기도가 오늘 올려지길 소망합니다. 오늘 정말 간절함, 나의 부르짖음. 여러분 삶에 문제가 있으면 좀 기도 좀 하세요. 엄마한테만 부탁, 엄마 왜 부모님한테만 손 벌리고 왜 그거 없으면 왜 좌절하고 그러냔 말이에요. 기도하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자, 여러분 이거 토성 우리 토요 모임 때 한 건데, 여러분 우리의 믿음 생활이 이래 이래요. 여러분 이래요. 우리 믿음 믿음이 이제 여기가 끝인데 우리가 이제 결국 하나님 나라 가면은 오늘도 안 먹히네. 자, 이럴 줄 알았어요. 자, 자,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은 여기가 영화인데 여기는 우리가 예수님 만날 때예요. 따라해 봅시다. 예수님 만날 때. 근데 우리는 삶에 이러한 문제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정말 이렇게 잘 살고 있다가도, 예? 여러분 삶의 문제가 딱 뚝뚝 떨어지고 또 괜찮다 싶더라도 또 떨어지고, 믿음도 그래요. 믿음도. 이게 다 믿음이에요. 믿음 얘기. 여러분 믿음 얘기 이렇게 떨어져요. 이렇게 떨어지면 또 올라가고 또 떨어지고. 우리 중등부 친구 중에서도 그래요. 수련회가 계속 있었으면 좋겠다고. 올라갔겠죠. 겨울 캠프 때 올라갔는데 지금 다시 쭉 내려가. 여기 여기 있는 친구도 있어 지금. 목사님 기도도 안 나와요. 방언기도 받았는데 기도도 안 나와요. 여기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삶이 이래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에는 우리는 결국에는 따라해봅시다. 결국엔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 가장 예수님을 닮게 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근데 이 가운데 우리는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이 가운데 기도해야 돼. 어려움이 있을 때 기도해야 돼. 어려움이 있을 때 기도로 다시 이겨내고, 결국에는 우리가 우리의 구원의 이 역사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기 때문에 우리가 때로는 마음이 흔들리는 것도 있지만, 근데 우리가 해야 되는 게 있어요. 그건 기도예요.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거예요. 저는 이러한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승리하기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삼십삼 장 삼 절에 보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뭐라 그러냐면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게 저는 이게 키포인트라고 생각해요. 뭐냐면 내가 나의 문제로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비전을 부어주시고, 아멘 하세요. 비전을 부어주시고 옆 사람이 생각나게 하고 중등부가 생각나게 하고 목사님이 생각나게 하고 믿지 않은 친구들이 생각나게 하고 가정이 떠오르게 하고, 기도의 자리에서 내 기도 제목으로 기도를 했는데 다른 사람이 생각이 나요. 중등부가 생각이 나요. 어, 내 친구 갑자기 걔가 생각이 나요. 하나님이 크고 은밀한 일들을 보여주세요. 그건 기도하는 사람들만 보이는 거예요. 그건 기도하는 사람들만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감동이 있어요. 목사님도 설교하다가 소스가 안 나오면 이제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때로는 이렇게 잠자리에서 목사님은 이렇게 아이들하고 같이 자면서도 이렇게, 이렇게 기도하는데, 한쪽에는 뭐 설교도 틀기도 하고 이렇게 찬양도 틀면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꼭 설교를 준비할 때마다 꼭 하나씩은 줘. <laughs> 그 중에 인사이트를 꼭 하나씩은 주시더라고요. 그 간절한 마음 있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기도하는 가운데 꼭 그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크고 은밀한 일들을 보여주시고, 아, 중등부를 이렇게 이끌어 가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이러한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소망해요. 할렐루야. 근데 포인트가 있어. 따라합시다. 부르짖어라. 부르짖어라. 오늘 이따 찬양하고 기도할 때 여러분 부르짖으세요. 여러분 소리쳐서 기도하세요. 이게 이제 샘플인데, 한나가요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했는데, 한나는 자기의 괴로움 갖고 기도했는데 놀라운 게 뭐냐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 이게 크고 은밀한 일이에요. 은밀한 일이 뭐냐면 하나님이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시는데 그게 뭐냐면, 한나야 나 슬프다. 이스라엘에 아주 그냥 엉망진창인데 진짜 나 이스라엘을 잘 이끌어갈 지도자 한 명 필요한데, 야, 내 마음이 진짜 그렇다라는 거를 한나가 기도 가운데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나가 얘기하는 거예요. 여호와 앞에 내가 심정을 통한 것이. 여러분, 자기의 문제를 가지고 기도했는데 옆 사람이 생각나고 교회 선생님이 생각나고 중등부가 생각나고 우리 학교 선생님이 생각나고 우리 가족이 생각나고 아빠가 생각나고 믿지 않는 영혼들이 생각나고, 여러분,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저는 우리 중등부가 부르짖는 기도를 통해 나만 나만 신앙생활 잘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모든 공동체가 함께 아름답게 서로를 기도하며 아름답게 세워져가는 중등부 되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한나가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마음을 주셨는데 그 마음이 하나님의 그 슬픈 마음을 한나가 깨달았는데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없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한나의 마음도 아시고 하나님, 한나도 하나님의 마음을 아니까 이게 기, 마음이 앞에서 사무엘 아이를 주, 이 기도 응답이에요. 할렐루야. 아, 너무나 놀라워요.
하, 목사님 너무 그 너무 오늘 감동에 치, 혼자 취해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자, 목사님이 목사님은 목사님이 가장 일생일대에 가장 위기가 언제냐 그러면 작년이에요. 목사님 그렇게 힘들어 본 적이 없어요. 목사님 작년에 제일 힘들었는데 왜 그러냐면 그 목사님은 그 목사님의 바운더리가 아버지예요. 목사님 그래도 목사, 목사님들 사이에서는 따라해 볼까요? 금수저. 목사님 금수저예요. 아, 경제적인 금수저가 아니라 목사님 목, 목사님 대학원 설교대학원 가가지고 이렇게 목사님들 만나면은 목사님들 다 그래요. 아, 임대호 목사님 금수저라고. 그 왜 금수저인 것 같아요? 왠 줄 알아요? 아빠가 목사님이니까. 이거는요, 목회자 중은 목회자 중에서 아빠가 목사님인 거는 이거 진짜 금수저의 금수저인데, 그 목사님은 실은 아빠 백이 있는 거예요. 여기서 밝힙니다. 저는 아빠 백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아빠 백이 있어요. 우리 아빠가 백이에요. 미안해요. 인간적으로 하나님 백이지만 솔직히 말하면 우리 아빠 백입니다. 우리 아버지 백이에요. 근데 작년에 목사님이 이제 뭐라 그러냐면 담임 목사님이 중등부로 가셨, 갔으면, 갔으면 좋겠다 하셔가지고 중등부 이제 오게 되는데 이제 유월 마지막 주인가요? 그때 이제 부임하기 전에 이제 저희 아버지 사진이에요. 여기 이제 윤우인데 저 어릴 때죠. 여기 라운지 붐 알아요? 사모에 좀 반응 좀 해주세요. 알죠? 역시 공진 이사님 잘 아시죠? 공진 이사님 가보셨어요? 안 가보셨구나. 네, 이제 아버지가 이제 윤우를 이렇게 이렇게 이뻐하는 거예요. 예? 이렇게 했는데 아버지가 저기 우간다 선교에 가, 가셨는데 우간다 선교 가실 때 어 그냥 다녀오시라고 이렇게 했는데 다녀오시고 나서 갑자기 아버지가 그 건강하셨던 아버지가 여러분 그 말라리아 모기 그 눈에 보이지도 않는 조그마한 모기 있죠. 그 모기 물리셔가지고 아버지가 어떻게 됐냐면 저는 평생 아버지가 저의 든든한 백이고 저는 평생 우리 아버지가 살아 계실 줄 알았어요. 저는요 코너에 몰린 적이 별로 없어요, 실제 삶에서. 근데 완전히 이제 아버지가 어떻게 됐냐면 여러분 이게 아버지가 와, 이 사진을 공개하면 안 돼, 돼, 돼 공개. 삼성병원에 이제 가셨는데 아버지가 의식이 없어요. 이제 형이 이제 여기 들어와가지고 보는 거예요. 제가 이제 밖에서 코로나 때문에 또 들어가지도 못해. 응급실 밖에서 형 보고 빨리 아빠 좀 보여주라고 했더니 아빠 열이 안 떨어진다고. 아버지 열이 안 떨. 여러분 이, 이 아빠가 이렇게 누워있다고 여러분 기가 막혀 안 막혀? 솔직히 인간적으로 인간적으로 못된 얘기지만 백이 있어져 없어? 이제 백이 있어 없어요? 아버지 돌아가신 백이 있어 없어요? 백 없잖아. 그래서 아버지가 무의식 이렇게 계신 거예요. 무의식 깨어나지 못하고. 그래서 와 진짜 기가 막히더라. 그러니까 목사님 너무 기가 막혀가지고 목사님이 와 저 목사님 진짜 저 찐울음이에요.
목사님 진짜 오열하는데, 왜냐면 목사님이 아버지 귀, 귀는 열려 있으니까 아빠 저 데우라고, 일어나시라고, 일어나시라고, 아버지 일어나시라고 했는데 이제 아버지가 반응 안 해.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 진짜 저는 시위대 뜰 안에 갇혀있는 완전 감옥이, 여기 아무것도 없어. 빛이 없어. 희망이 없어. 희망이 없는데 하, 제가 이제는 내 육신의 백도 없어. 육신의 백도 없어. 몰라, 문제가 생기면 아버지한테 전화하는데 이제 없어. 기댈 곳이 하나도 없어 이제는. 그러니까 제 뭘 설교 제목이 뭐예요? 여러분? 여러분 설교 제목 뭐예요? 뭐라고 써있어요? 내가 이것까지는 안 하려고 했잖아. 내가 이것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그 이게 뭐냐면 그게 기도야. 하나님 앞에 자존심 세우고 하, 내가 이것까지는 하나님한테 안 하려고. 근데 이 상황에서 목사님이 기도를 이제 하기 시작하는데 삼성서울병원, 이게 간증을 하려고 찍은 거예요. 삼성서울병원을 이렇게 돌면서 응급실 못 들어가니까 돌면서 하나님 살려주세요. 눈물 하나님 얼마나 주시는지 막 살려주세요 하나님. 막 눈물 나오고 막 걸어, 걸어가는 사람들이 나보고 이상한 사람이 쳐다봤어. 하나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막 기도했어. 그렇게 기도를 하는데 일단 상황을 한번 보여줄게요. 목사님이 동영상 보여줄게요. 첫 번째 동영상 보여주세요. 첫 번째 동영상. 첫 번째 영상 틀어주세요. 소리도 나오게 틀어주세요. 저희 형이고 장인어른이에요. 장인어른. 아버지, 저희 아버지 목사님, 목사님 아빠. 여러분 기가 막혀 안 막혀? 여러분 기가 막혀 안 막혀? 아버지 들어가셨어요. 기가 막히죠? 그러니까 목사님 교회 돌면서 기도하죠. 윤우는 집에서 기도했어. 그 영상 보여. 또 검정 검정 영상. 그건 사운드예요. 우리 아들도 기도해. 여러분 보여주세요. 들려주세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픈데 할아버지 안 아프게 해주시고 할아버지 아파서 모기 할아버지 모기 물려서 열나고 열나는데 그리고 그의 옷도 벗고 있습니다.
소리 키워주세요.
할아버지 잘, 잘 낫게 해주시고 고쳐주시고 할아버지 저 하루 동안 살게 해주세요. 할아버지 지금 아직도 저 안에 있는데 계속 저 안에 있고 씩씩하게 저 안에 있을지어다. 그리고 아주 그 모기 연락이 나쁜 모기인데 그 모기도 잡아주시고 그 모기는 엄청 무서워합니다.
아멘.
아프리카에서 동물 봤는데 할아버지 낫게 해주셔서 되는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렇게 기도했어요. 집에서도 기도하죠. 목사님도 기도하고 이제 기도하는데 와, 기도하는데 아버지가 눈을 뜨셨어요. 목사님 여기 부임하는 날 눈 뜨셨어요. 첫 설교하는 그날 십 분 전에 연락이 왔는데, 대호야 아버지 눈 떴다. 열 내리셨다. 열 내리고 있다. 박수 한번 쳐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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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놀라운 게 뭐냐면 목사님이 그렇게 간절히 기도한 적이 별로 없어. 부르짖은 적이 없어. 백이 있으니까. 부모님이 백이니까. 근데 진짜 여러분 코너에 몰리니까 하나님밖에 없어. 그러니까 기도하니까 그 하나님이 기도를 들어주시더라고요. 우리 친구들도 기도해야 돼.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에게 소망합니다. 이게 이제 크고 은밀한 일은 이 뒤에 있어. 마지막 영상 하나 더 보여주세요. 마지막 영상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는 우리 북부교회, 북부교회에서 아버지를 위해 매일 기도한 거예요.
예, 그래서 성도님들도 막 많이 기도해 주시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많이 지금 막 엄청 막 작정 기도해 주시고 막 그러셔갖고 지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정말 회복시켜 주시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아버지가 이제 아버지 이제 의식이 돌아오셔가지고 영상 보여준 거예요.
예, 너무나 감사하고 좀만 더 힘내셔갖고 좀만 더 힘내서 조금 기도 많이 또 조금 회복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권사님들 다 눈물 닦고 계세요. 뒤에 보세요. 여기 다.
어, 아버지께서 예, 조만간에 또 이제 건강 회복하시고 또, 예, 또 이렇게 그럴 것 같아요. 예. 아, 너무나 감사하고 지금 아, 어제보다 어제
네, 영상 내려주세요. 여러분, 코로나로 식었던 기도의 모임에서 불이 붙기 시작한 거예요. 이 담임 목사님 살리겠다고 막 성도들이 막 너도 나도 막 기도하고 밤새 기도하고 불이 붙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은밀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일들을 보여주시더라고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할 때 들어주십니다. 기도의 응답이 저기 멀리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미래와 평안, 미래와 소망을 바라보며 이 상황에서 평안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힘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기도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